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아, 모과나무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모과나무를 저번에 여러분한테 영상 보여드리면서 분갈이해서 가을에 선보일 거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아, 올해는 모과꽃 참 많이 피었었다라고 그랬죠?
예.
아, 모과꽃이 많이 피었는데 사실 걱정을 좀 했었습니다.
뭔 걱정이?
아, 올해 벌들이 엄청나게 많이 죽어가지고 벌 구경하기가 참 힘들었거든요.
어, 그렇죠.
네. 그래서 이, 이, 이 제대로 수정이 될까 하고 걱정을 했는데 아쉬운 만큼은 수정을 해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나무들을 가지고 아, 혼자 보기는 아까우니까, 그리고 또 가을 됐다라고 해서 뭐 가격이 이게 막 오른다거나 뭐 그런 건 또 없잖아요.
네.
다만 아쉬운 것은 이 나무는 아, 아직 플라스틱 분이다라는 거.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집에 빈 어, 화분이 있으면은 이 빈 화분 이용해서 어, 내년 봄에 분갈이 실습을 해도 되고, 그죠?
네.
그래서 또 사실 이 나무가 몇 주 이렇게 경매에 나왔었죠.
네.
바, 봤습니까? 어, 경매에 이렇게 몇 주를 올려왔었는데, 경매에서는 조금 우리 예솔에서 팔, 분양하는 가격보다도 좀 세게 나갔죠.
네.
그래서 요 플라스틱 분이 아니고 조금 약간 고급분, 어, 여러분들이 시중에서 삼만 원 내로 살 수 있는 분에 뭐 보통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까지 그렇게 나갔는데, 어, 경매에 나는 것보다는 우리 예솔을 갖다 믿고 찾아와 주시는 분들한테 다이렉트로, 그죠?
음.
어, 다이렉트로 보내드리는 것도 괜찮겠다 싶은데, 문제는 이 나무가 물량이 충분하면 좋은데 진짜 좀 많이 안 남았죠.
많이 없어졌죠.
네, 많이 없어졌죠. 많이 없어졌고, 그래서 아, 제 일거리도 좀 줄이고, 원래 이 제 일거리가 아니고 이 나무 순 입는 것은 부감독님 일거리인데, 어, 부감독님 일거리도 줄이고, 그쵸?
음.
네.
네.
다른 일도 많으니까.
네.
자, 요 규격이고, 나무는 이십삼 년, 작년 스물두 살이었으니까 올해는 스물세 살.
네.
네. 그 전형적인 자연수형으로 만든 그, 그런 작품입니다. 어, 여기 한번 확대 한번 해주세요. 여기 열매가 이건 하나밖에 안 붙었네.
딱 하나 달렸네, 수관부 쪽.
네. 근데 이 열매가 더 굵어지면은 택배하는데 백 퍼센트 떨어집니다.
그쵸, 그 무게 때문에.
네. 근데 지금은 떨어져도 오십 퍼센트?
어,
집어던지지만 않으면,
제, 제보다는 아직 그렇게 크게 무리가 나가지 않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어, 괜찮을 것 같기도 해요.
예.
어, 그래서 어, 더 크기 전에 어, 분양을 해야 되겠다 라고 제가 이 부감독님과 협의해서 위대한 결심을 하게 됩니다. 자, 졸자를 가지고 한번 재보면은 이 나무가 지금 오래들 배양을 하다 보면은 이렇게 굴곡이 생깁니다.
음.
음, 이게 지금 상처짜리가 아니에요.
그쵸.
이건, 예, 나무가 이제 오래 배양하다 보니까 굴곡이 생기고 그러는데, 어, 지금 키가 사십칠 센티미터, 폭은 삼십삼 센티미터, 밑둥 지름이 어, 약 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예.
가격은 저렴하게 가죠. 자, 이 정도면은 한 십이만 원 정도?
예?
너무 센 거예요?
조금 너무 저렴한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하, 그냥 요새 사는 것도 팍팍하고, 어, 그러니까 그냥 저렴하게 냅시다.
음.
십이만 원 정도에 내드리겠습니다. 어, 상처 전혀 없고 철사거리 흔적 전혀 없습니다. 자르는 자리도 전혀 없어요. 전형적인 자연목 스타일입니다. 자, 두 번째 나무는 약간 키가 있는 나무입니다. 아, 이 나무는 지금 이 순이 제가 일 차순, 이 차순 이야기를 했는데 여기까지가 현재 일 차순이죠.
예.
그리고 이제 지금 본격적으로 성장을 하면서 여기 지금 잘라내는 것이 이 차순이죠.
이 차순이고. 음.
이 차순에서 솟아 자르듯이 한두 마디 남겨놓고 자르면 됩니다. 그래서 이때 자를 때, 어, 전체적인 수형을 봐서 순만 자르는 것이 아니고 때로는 가지를 자르기도 해요. 근데 뭐 전체적으로는 근데 요건 좀 열매가 많이 붙어 있습니다. 많이 붙어 있죠?
예.
그러니까 열매 개수가 많으니까 돈도 더 받아야 되겠죠.
아, 또 그런 거요?
예. 우리 열매 따다가, 아, 열매 많이 붙여가지고 저기 청강시장에 내야 되잖아요.
아. 음.
예. 서울 가락시장에 내야 되니까, 아, 열매가 하나, 둘, 셋, 아, 네 개, 다섯 개, 지금 제 눈에 보이는 것만 여섯 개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 열매는 따지 않고 보내드립니다.
순창군청 오 점 일삼 청 등 시 기준 확진자 열세 명 발생.
아, 육십이 센티미터, 삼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사 센티미터 이렇게 되는데, 이 밑에 여기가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일지 모르겠는데, 아, 여기가 조금 불안합니다.
재택치료 기본사항은 행정안내센터 전화기 성공해 보고.
어디요?
이 뿌리 밑동이 좀 불안해요.
예, 혹이 진 것 같은 느낌.
음.
음. 이게 정확하게는 뽑아서 분갈이를 해봐야 되는데, 이 나무를 분올림 당시에 어, 예솔에서 직접 자, 작업을 하면서 뿌리를 작게 쳤잖아요.
예.
작게 쳐가지고 여기가 지금 혹이 완벽하게 팔방근으로 혹이 아주 잘, 아니, 혹이 만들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요것은 어, 십오만 원 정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음.
십오만 원 정도 받아도 여러분들이 좀 서운하지 않아요. 아, 그리고 예솔에서는 아, 택배비 포함 가격이기 때문에 예, 별도로 또 택배비 부담하지 않으셔도 되잖아요.
그러죠.
예, 그러니까 아, 그 정도 가격에 드리겠습니다. 아, 이 번 작품이었습니다. 아, 이거 다 보여줬겠죠? 아, 그 갑자기 그 알림 문자가 오는 바람에 어, 흐름이 잠시 끊긴 것 같은데, 자, 두 번째, 두 번째 모과 작품입니다.
예.
세 번째 모과 작품은 어, 좀 키가 있죠, 이것도.
예.
자, 세 번째 작품 사이즈가 이렇게 되죠. 어, 그래서 이 작품은 어, 아주 재미있는 쌍간 형태죠.
예.
쌍간 형태인데 이 가지가 어, 당모가입니다.
음.
이, 이 밑에서 보통 나온 것들이 우리 재래종으로, 그 대목으로 썼던 재래종이 많이 올라왔었거든요.
예.
근데 이것은 당모가예요. 그러니까 이 쌍간 형태로 어떻게 나무가 참 재밌게 만들어졌는데, 어, 열매는 지금 조그만하게 지금 붙어있는 것도 이게 클지 떨어질지 모르겠는데, 어, 수안부 쪽에는 확실하게 하나 붙어 있고요.
저 수건부 조금 많이 붙었네. 예.
그 다음에 이제 이 포장을 해서 보내기 때문에, 예, 포장을 해서 보내는 과정에서 좀 이렇게 뭐랄까 밑에 스티로폼을 넣어가지고 충격을 좀 완화를 하기 때문에 열매가 그 배송 과정에서 어, 떨어질 확률은 조금 적다라고 봐야죠.
음. 그래서 뒤에 쪽에 다섯 개는 확실하게 보이네.
근데 저희가 예, 열매 많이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그렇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물건을 받으시고 나서 아, 이거 열매가 떨어졌다, 반품해야 되겠다, 이건 안 됩니다.
그렇죠.
아, 열매가 떨어졌다라는 이유로 반품 사유는 안 됩니다. 열매가 떨어질 것이 걱정이 된다라고 하면은 확실히 오셔서 가져가셔야 되죠.
가지고 가야지. 예.
어, 승용차에다 싣고 가서는 안 떨어지니까요.
예.
삼 번 작품. 자, 이 나무, 모과나무는 자가 불친화성이기 때문에 어, 그 한 나무를 키우는 것보다는 이렇게 두 나무를 나란히 키워야 열매가 더 잘 와요.
아, 그런 거예요?
예. 그, 그 쉽게 말해서 다른 나무들은 혼자 암꽃 수꽃 같이 피워가지고, 어, 이렇게 해서 한 나무에서 이렇게 열매가 열리고 그러거든요.
예.
근데 얘들은 좀 그 혹시 그 어렸을 때 농업 시간에, 예, 그 수분수라는 말 들어봤어요?
우리 농업 안 배웠어요. 그거 자꾸 물어보지 말아요.
안 배워.
그런 거.
예, 물어보지 말아요? 어, 농업 안 배우셨구나. 어, 수분수라고 하는 것은 사과나무를 심더라도 품종이 다른 나무를 섞어서 심는 거예요.
예. 아, 한 가지만 심는 게 아니고요.
그러죠. 그래서 이렇게 열매가 잘 열리도록.
아,
자, 이건 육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폭이 삼십육 센티미터, 밑에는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어, 이것도 나무가 조금 진귀해서 더 받고 싶기는 한데 그냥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어, 나무 잘생겼어요.
구로수, 구로수 선제가 좋구만.
상당히, 예, 그루솟음새도 굉장히 좋고 이 뿌리를 짧게 자른 효과입니다.
예. 예.
그래서 그루솟음새도 좋고, 그 다음에 이런 무리는 지금 올해 껍질이 벗겨진 거예요.
원래 벗겨지는 거잖아요, 이거는.
예, 원래 벗겨지는 겁니다.
예.
그 국방생물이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거 안 좋아합니다, 모과를.
예, 그 자가 불친화성이라 그럽니다. 오, 네 번째는 신경 좀 썼네요. 어?
그 철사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작년에 제가 걸었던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예, 제가 겨울에 작업하면서 그런 거예요.
예. 아, 겨울에인가?
예. 밑에 이렇게 땅에다 놨더니 뿌리가 지금 내려가지고 이렇게 지금 됐는데, 어, 지금 현재 상태로는 철사를 풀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아직 안 먹혔어요?
네, 아직 안 먹혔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 모든 나무를 자연수형으로 키운다라고 해서 그냥 방치해 놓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자연수형도 하나의 수형이기 때문에 신경을 좀 써야 됩니다. 그래서 오, 나무 이렇게 몇 가지 가지 몇 개, 순 몇 개 정리하니까 나무가 좀 달라 보이죠. 좀 있어 보이지 않아요?
음. 네.
어, 물론 이렇게 분갈이를 원하시는 분들은 가을에 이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어, 이렇게 열매를 보면서 즐기고 싶다, 조금 앞서 즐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제 괜찮을 기회가 될 것 같아요. 근데 이 사 번 작품도 아, 밑에 혹이 져 있습니다.
한번 보여주세요.
아, 예, 이렇게 혹이 져 있어요.
잠깐만요. 확대 좀 해가지고.
예.
혹이 져 있는데 이 혹이 이쪽 뒷면으로 보면은, 뒷면에서 보면은 더 이렇게 분명하게 보입니다. 근데 이 분울림을 하고 나서 분갈이 한 지가 오래돼 가지고 철사가 지금 파고 들어가 있어요.
음. 음.
파고 들어가고 철사를 지금 다 덮어버렸습니다. 이런 나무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는 거니? 이 철사를 있는 눈에 보이는 데서 그대로 끌어내기만 하면 돼요. 이걸 뜯어 가지고 굳이 상처를 만들지 말라는 얘기죠.
할 필요 없다 이거죠? 음.
그리고 그렇게 해도 뭐 나무에 전혀 문제가 없으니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지금 사 번 작품 키가 오십칠 센티미터, 그 다음 폭이 삼십칠 센티미터, 폭이 사 센티미터, 혹은 한 육, 칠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이렇게 혹 사이즈는요. 그래서 철사는 받으시고 나서 한 유월 말쯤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풀어주면은, 어, 받는 분은 일이 준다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원위치가 될 확률이 높거든요.
음.
어, 사 번 작품이었습니다. 자, 이것은 오 번 작품입니다. 오 번 작품인데, 아, 나무가 다른 나무에 비해서 많이 짜임새가 있고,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나무가 아주 특별한 개성은 없는데 그래도 굉장히 모과로서는 어, 잘 짜여진 느낌을 주는 어, 그런 작품이죠.
어떻게 보면 단아하다고 그래야 될까?
네, 단아한 느낌.
예.
음, 제가 그 단아한 걸 굉장히 좋아해요. 왜 그러죠?
예?
왜 그러죠? 왜?
성격사, 성격이니까.
네, 성격이 단아해서 그럴까요?
아, 성격은 그러지는 않은데.
뭐 같죠? 네, 성격은 뭐 그러지 않죠. 전혀. 그럴 리가요. 음. 자, 열매가 지금 이 나무는 하나, 저 꼭대기에 하나, 두 개가 지금 매달려 있고요. 아, 밑에 지금 자라고 있는 거 하나에서 토탈 세 개가 아, 매달려 있습니다. 자라고 있고요. 자, 여기, 여기 하나 지금 크고 있죠?
예.
네. 그 열매 때문에 이 출렁거리면서 가지가 부러질 염려는 없을 것 같아요. 꼭대기 여기, 여기 두 개가 있고 하나는 지금 빨간색을 띠기 시작합니다.
예. 벌써요?
예.
음.
햇볕 많이 본 데는 밝아, 붉, 붉은색을 띠게 돼요.
아.
키는, 어, 오십사 센티미터, 그 다음 삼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 밑에는 사 센티미터입니다.
자, 저하고 뜻이 맞는 분을 위해서 이 나무는 십이만 원에 드립니다. 좀 싸죠?
예.
음, 제가 좋아하는 나무니까 빨리 팔리라고.
예.
자, 오 번 작품이었습니다. 오, 모처럼 대작이 하나 나왔습니다. 사실 그 당모가가 이 정도 가지, 잔가지들을 갖고 있는 나무들이 흔치가 않습니다. 맞죠?
당모가 장가지가 잘 발생이 아- 안 하는 거잖아요.
아니에요. 열매를 보는 나무이기 때문에 일단 이 재래종 모과에 대해 비해서 이파리가 크고, 이파리가 큰 나무들은 어, 소사도 그렇고 모든 나무들이 잔가지가 발생을 하지 않습니다.
예. 예. 그렇죠. 소사도 장가지가 많은 거는 소엽이라서.
음. 예, 잔가지가 많은 건 소엽이고, 저 조금 그 뭐라 그럴까, 아, 이파리가 큰 것들은 이제 대엽들은 보면은 아, 잔가지가 밀생하지는 않죠.
음.
그래서 이 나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이건 좀 드물게 보는 쌍간 수형인데, 아, 목대가 굉장히 굵습니다.
어, 목대도 굵은데? 예.
목대가 굉장히 굵고, 그 다음에 열매도 지금 여기 꼭대기 지금 하나 와 있고, 어, 뭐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참 여기서 취목을 딴다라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뭐가 이렇게 취목 따도 되거든요. 근데 올해 지금 취목을 하나를 시도를 했었는데, 아, 취목해서 성공했습니다.
그래요?
네, 지금 저 바깥에 성장하고 있어요.
음. 근데 당모가가 잘 안 된다 그랬잖아요.
네, 당구가 잘 안 되는데, 아, 또 작년에 나무 하나를 취목을 하고 싶어가지고 했어요.
어.
했는데 지금 이파리가 있는 상태에서 어, 떼어냈거든요.
예.
좀 늦어가지고. 근데 지금 무사히 잘 활착하고 있습니다.
음.
자, 이것은 육 번 작품이죠. 육 번 작품인데, 이건 좀 제가 좀 돈 좀 받아야 될 것 같아요. 나무 굵기도 있고, 어, 뭐 하여튼 그래서 이것은 그냥 십오만 원 받아야 되겠네. 아, 진짜 제가 이 마음이 약해가지고, 어, 이게 진짜 더 받고 싶었는데, 먼저 선택하신 분한테 뭐 행운이 될 수도 있고, 근데 수영이 아주 막 이렇게 뛰어나다, 대단하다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예. 아, 그래도 그 나름대로 재미는 있으니까.
그러죠. 어, 여타 분재원이나 다른 데서 이렇게 파는 나무에 비해서는 뭐 압도적이죠.
예.
아, 근데 이제 우리가 지금 이렇게 소개하는 나무 중에서는 좀 평범한, 근데 이제 덩치가 크니까 어, 그 가격이면은 아마 여러분들도 만족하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예.
자, 육 번 작품이었습니다. 자, 이 나무들은 그 분갈이는 내년 봄에 싹이 트기 직전에, 싹이 트기 직전에 마사토 일, 그 다음에 그 휴가토 이, 아, 저 녹, 예, 예, 자꾸 그러죠. 휴가토 일 비율로 해서 밑에 중간 흙을 깔고 그렇게 하고, 아주 얇은 분에 심으실 분들은 어, 마사토나 휴가토 쓰지 마시고 저곡토에다가 해서 분갈이를 해놓으시면, 올해 분갈이한 나무들 중에서도 지금 현재 열매가 와 있는 나무들이 많거든요.
예.
그러니까 열매를 볼 수가 있는데, 아, 열매를 보는 것이 이렇게 좋은 것만은 아니에요. 내년에 올해 열매가 붙었던 분갈이한 나무 중에서 올해 열매가 붙었던 나무는 내년에 열매가 안 붙을 확률이 그만큼 높고, 꽃도 이렇게 좀 부실할 수 있기 때문에, 자, 여기 열매는 지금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세 군데가 와 있습니다.
예.
꼭지 하나가 있고 아주 절묘하게 열매는 자랐네요. 근데 키가 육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 폭이 삼십구 센티미터, 밑에 저 근경이다라고 그러거든요. 뿌리 위에 여기 폭을 근장하고는 달라요.
음.
여기는 근경이다라고 그러고, 이제 보통 정원수는 흉고직경이다라고 그래가지고 사람들 가슴 높이, 그러니까 바닥에서 일 점 오 미터 정도 높이의 그 직경을 흉고직경이다라고 그래요.
음.
근데 분재는 가슴 높이까지 오는 나무들이 굉장히 드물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이, 이 근경 여기를 잽니다.
음.
자, 그래서 칠 번 작품 이것도 그냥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요것은 지금 열매가 하나 열린 것 보니까 지금 여기에 지금 열매가 늦게 뒤늦게 열매가 하나 열렸거든요.
예.
음, 그래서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당목합니다.
음.
조종무가 아니고요. 자, 육 번, 칠 번 작품이었습니다. 자, 이제 팔 번 작품입니다. 자, 팔 번 작품은 그, 예, 여러분들 눈여겨보신 분들은 알겠지만은 지금 여러분들한테 선보이는 이 모과들은 아, 나무 몸통에 상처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철사 자국 전혀 없고요. 그 다음에 부소슴새 다 좋고요. 얇은 분에 들어갈 수 있도록 작업 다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끝에까지 가면서 서서히 가늘어집니다.
예.
뭉친 자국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정석대로, 에프엠대로 나무를 키운 거죠. 다만 이제 이렇게 가지들을 갖다 뉘어서 철사거리는 필요한 나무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그래서 아까 철사거리한 나무 보여드렸는데, 그게 철사거리 하면은 조금 더 높은 수격으로 그 나무를 지을 수가 있겠죠.
예.
그리고 그것은 어, 제 몫이 아니고 여러분 몫으로 남겨두는 겁니다. 자, 팔 번 작품입니다.
어, 뚜렷하게 어떤 막 그 유별난 개성을 갖고 있는 건 아닌데, 그래도 평범하고 무난하게 자연수행으로 키워낸 작품들이죠. 팔 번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도 비슷해, 키도 비슷해요. 육십 센티미터, 그 다음에 폭이 삼십구 센티미터, 밑에 근경은 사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팔 번 작품이었습니다. 열매는 여기 붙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이건 하나밖에 안, 안 붙어 있네.
하나면 되지.
아, 그러면 이제 배송 과정에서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예.
아, 언젠가, 아, 근데 이 정도 사이즈에서 옛날에 붙여가지고 다들 많이 갔거든요.
조금 크다, 그거는. 예.
근데 이제 어떤 분이 한번 방문을 했었어요. 해가지고 이렇게 이 나무를 배송을 받고, 그 이제 그 배우자 되시는 분하고 같이 왔는데, 그 배우자 분, 보시는 분이 저한테 살짝 와서 뭐라고 얘기를 하는 분이, 이제 그 주문하신 분은 열매가 떨어져서 왔다고 굉장히 아쉬워했거든요.
예.
근데 배우자분이 옆에 와서 살짝 하는 것이, 나무 열매 달린 것이 하도 신기해서 자기가 만져보다 떨어뜨렸다고.
<laughs> 아,
그래놓고 어, 어, 자기 배우자한테는 요게 떨어져서 왔다, 그리고 거짓말 했다고 저한테 고, 뭐야, 고해성사를 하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 얼마나 귀엽던지 그게 기억이 납니다. 어쨌든 어, 팔 번 작품 이것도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자, 이 나무는 지금 현재 상태로 보면은 약간 뒤로 누웠어요. 나무가 심어질 때 누웠거나 심고 나서 웬일로 어, 또 발을 치었거나 어, 뭐 했거나 해서 약간 누웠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동가리 때는 약간 좀 이렇게 세워줘야 되는데, 이런 나무만 보면 참 안타깝습니다. 왜 안타까운지 아시죠?
몰라요.
저는 우리 두 감독님이 모른다라고 말할 것을 말할 줄 이 촬영 전부터 알고 있었어요. 이게 이렇게 이게 노란 잎 지는 것은 이게 떡잎, 묵은 잎 지는 거예요.
아닌데. 예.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그냥 손으로 따줘도 되고 놔두면 지그들이 알아서 떨어집니다. 지금 많이 누웠죠?
예.
나무 이렇게 지금 정도 돼야 됩니다. 근데 이 나무는 안 팔렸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침묵다? 쌍간 딱이네.
아, 맞아. 진짜 쌍간으로 해놓으면은 진짜 이쁜 나무예요.
예. 음.
예. 자꾸 지금 취목을 따고 싶은.
선생님이 올려놓고서 바로 찍어.
아, 그래?
예.
혹시 이거 부감독님이 사주시면 안 될까? 그래갖고 내가 뺏어가지고 취목다게?
어, 또 말을 또 그렇게 해. 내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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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참, 내가 사람이 못됐다라고 그랬잖아요.
아, 그래도 그러지.
그게 그렇게 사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응.
네. 자, 아, 구 번 작품이죠? 이거 십오만 원에 드립니다. 안 사가시면 제가 취목답니다. 그래서 이십오만 원 받고 팔 겁니다. 구 번 작품, 아, 사이즈 재야죠?
예.
아, 이 나무는 취목 딸 걸 대비해서 윗부분을 가지고 한번 재보죠. 음. 사십삼 센티미터, 폭이 삼십팔 센티미터, 그 다음에 밑에 층으로 따면은 오 센티미터가 나옵니다.
아, 맞다.
아, 진짜 이게,
거기 딱 따면 진짜 괜찮겠다.
예, 진짜 나무 참. 예, 한번 취목에 여러 번 성공하셨던 분들은 조금 이 일찍 따가지고 여기를 따가지고, 어, 취목이 만약에 안 됐을 경우에 한 번 더, 일 년 더 놔두면은 거의 뿌리 내립니다.
예. 음.
근데 관리 참 잘하셔야 돼요. 자, 구 번 작품이었습니다. 자, 이 나무는 십 번 작품인데 구 번 작품을 보고 많이 좀 아쉬우셨던 분, 어, 아쉬우셨던 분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나무는 아래 아까 그 나무보다도, 어, 좀 그 뭐라 그럴까, 갈라진 위치가 좀 낮죠. 이 나무도 사실, 아, 진짜 이런 나무 보면은 막 취목 따고 싶은 그런 욕구가 생겨가지고, 어. 자, 열 주 다 찍었습니다. 이제 이것만 찍으시면 됩니다.
이거 하나 더 남는데?
아, 하나 더 남았어도, 예.
아니, 알았어.
자, 십 번 작품 괜찮죠?
그것도 치목다도 괜찮겠네. 예?
그러니까 이런 나무 참 보면은 그런 욕망이 자꾸 생겨요. 제 단나무의 취목이 약간 일반 모과에 비해서 약간 어렵거든요.
예.
근데 그런다고 또 취목이 아예 안 되는 건 아니에요.
음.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저는 발근제를 안 붙였는데 발근제를 바르고, 발근제를 황토에다 섞어가지고 발근제를 바르고 이렇게 취목을 따면 조금 취목이 잘 됩니다.
예. 뿌리가 더 잘 내린다 이거죠.
네, 그러죠. 그렇게 되기는 하는데, 아, 이런 나무도 자꾸 취목 따고 싶은 그런 그 유혹에 흔들리게 만드는 그런 소재이자 작품입니다. 지금 열매는 하나밖에는 안 보이는데, 아, 눈이 좋은 사람은 하나 더 발견할 수도 있겠죠.
어.
자, 키가 오십팔 센티미터, 그 다음에 폭이 삼십칠 센티미터, 그 다음에 밑에 근경 지름이 사 점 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조그마한 상처가 좀 있습니다. 근데 뭐 이 정도 상처는 상처라고 보기도 힘든,
근데 모, 모과는 상처를 또 잘 안 물리는 거 아닌가요?
예, 잘 아무는데, 예, 아, 당무가도 잘 아물어요.
당모과는 잘 안 아무나도?
근데 여기에 지금 웬일로 이렇게 상처가 있었는데 안쪽에 숨겨져 있어가지고 제가 못 봤습니다.
음.
어쨌든 자, 이 나무, 이 나무는 상처가 거기도 있고 여기도 손톱만한 상처가 있으니까 그냥 십이만 원에 드리겠습니다.
음.
괜찮아요?
예.
그러고 보니까 이번에는 십팔만 원짜리가 하나도 없네.
예.
너무 저렴하게 책정을 결과적으로. 자, 이렇게 해서 이 나무들이 완판이 되면은 우리 딸내미가 오만 원의 용돈을 벌게 됩니다.
음.
그쵸?
<laughs> 예.
자, 이상 아, 뭐 당모가 열 주를 여러분한테 소개를 해드렸는데, 아, 기존에 한 주 있다, 근데 연락을 잘 안 온다 라고 하셨던 분들은 이번 기회에 또 한 주 더 장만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음.
어, 그리고 취목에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다 하면은 이렇게 따가지고 도전할 만한 나무가 몇 주 있었죠.
예.
어, 그렇게 있었고, 더 완벽한 작품을 갖다 원하신다라고 그러면은 뭐 일단 취목이다라고 하는 것은 나무 수격을 많이 끌어올리기 때문에 어, 충분히 여러분들이 연습해서 도전할 분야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 어, 예솔분재원 모과 파는 남자 예솔지기 이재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